<laughs> 안녕, 캐리앤토이즈의 엘리예요. 오늘은 시크릿 쥬쥬의 음악회가 열리는 날이래요. 친구들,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요? 지링 치링 치리링. 얘들아, 드디어 우리가 연주회를 여는 날이야. 다들 그동안 준비 많이 했지? 아, 언니 당연하지. 나는 바이올린 연습을 얼마나 열심히 했다고. 언니들도 열심히 준비했지? 그럼 물론이지. 우린 오늘 연주회를 아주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맞아. 엄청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으면 좋겠어. 그럼 우리 연주 시작하기 전에 한 번씩 연습 먼저 해볼까? 좋았어. 그럼 옆에 샤샤 먼저. 그래, 그래. 내가 정말 잘하는 바이올린. 이것 봐라. 내가 오늘 특별하게 준비한 바이올린이야. 이거 봐. 엄청 핑크핑크하니 예쁘지? 그럼 내가 보여줄게. <laughs> 언니들 어때? 나 연습 완전 열심히 잘했지? 우리 샤샤. 역시 우리 막내 샤샤. 정말 정말 연습 잘했어. 오늘 들으니까 훨씬 더 멋진 공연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다음은 나 로사. 로사는 바로 드럼을 제일 잘 치지. 짠짠짠짠짠. 짜잔 얘들아, 오늘 내가 특별하게 준비한 드럼이야. 이거 봐라, 리본도 내가 이렇게 만들었지. 완전 예쁘지? 와서 봐봐. 그래? 그래, 우리 한번 가서 볼까? 우와, 얼마나 예쁘게 바뀌었길래 저렇게 자랑을 한. <gasps> 우와, 진짜 예쁘다. 오늘 진짜 우리 연주회 사람들 엄청 많이 와서 우리도 좋아할 것 같지 않니? 어? 얼마나 예쁘길래 저렇게 흥분해서 얘기하는 거야. 우리 한번 가볼까? 쭈쭈쭈쭈쭈쭈쭈. 우와, 진짜 예쁘다. 릴리야, 너가 봤을 때 이 드럼 어때? 우와, 내가 지금까지 본 드럼 중에 가장 가장 예쁜 것 같아. 완전 우리 오늘 연주회 완전 잘 될 것 같아. 완전 기대된다. 응? 그렇지? 아이린, 빨리 와, 너도. 그럼 얘들아, 아이린이 오기 전까지 나의 멋진 드럼 연주를 들어봐.
짠! 먼저 예쁜 드럼 뚜껑을 열고, 자, 드럼팩을 누른 다음 채를 들고, 예! 신난다! 후! 와! 자,
신나는 드럼 연주.
됐다. 자, 그럼 멋진 드럼 실력을 내가 보여줄게. <laughs> 어때, 어때? 내 드럼 연주 실력 정말 멋지지 않아? 이따 아마 사람들이 나의 연주를 보고 아마 나한테 홀딱 반할 거라고. <laughs> 신난다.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기타를 잘 치는 아이린 나, 내가 빠졌는걸. 내 기타 연주를 들으면 아마 나한테 홀딱 빠질걸. 너희들 내 기타 연주 들어볼래? 마이크 테스트. 아주 좋아. 그럼 지금부터 아이린의 기타 연주를 시작해볼까나? 슝! 치링 치링 치리링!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오! <laughs> 정말 내 연주 실력을 내가 들어도 정말 잘한다니까. 어때 너희들? 내 연주 실력 아주 멋지지 않아? <laughs> 그래, 그래. 아무튼 우리 오늘 연주회 완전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럼 얘들아, 우리 연주회 준비하려면 예쁘게 또 꾸며야 되지 않겠어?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 우리 빨리 화장하러 갈까? 그럼 나부터. 랄랄랄랄랄라. 얘들아, 빨리 와, 빨리. 어머, 맞네, 맞네. 나도 가야지. 어, 맞아. 나도 예뻐져야 되는데. 나도 같이 가. <laughs> 너희들 나를 빼놓고 간다고? 나는 오늘 어떤 머리를 할까? 언니, 언니. 나 막내를 빼놓고 가면 어떡해. 기다려라. 샤샤 귀염둥이가 나가신다. 뿅! <laughs> 언니, 빨리 하란 말이야. 나도 예뻐지고 싶다고. 그럼 메이크업샵 문을 열고, 로사부터 립스틱을 바르고 향수로 칙칙칙칙 뿌린 다음에 마지막 머리도 예쁘게 샥샥샥 빗어주면 끝! 아, 기분 좋다. 그럼 난 다음 네일을 받으러 가야지. 어? 맞아. 네일도 받아야지. 그럼 나는 여기 마스카라로 누나 누나 커져라. 지링지링 지리링 지링지링 지리링. 어? 와, 내 눈이 정말 커진 것 같네. 기분 좋다. 그럼 나도 네일샵으로 go go go. 릴리 릴리. 나는 어떻게 하지? 아, 맞아. 나는 핑크 색깔 아이섀도우를 칠해봐야지. 가볼까, 가볼까. 아, 여기 있다. 우와, 여기 핑크 색깔 섀도우를 짠짠짠짠 칠하고 내 얼굴아 예뻐져라. 지링지링 지리링. 아, 진짜 좋다. 아, 맞다. 나는 좋은 향기가 났으면 좋겠으니까 이렇게 향수도 칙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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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고 나도 간다 얘들아. 아이 참, 우리는 언제 네일까지 받지? 시간이 없는데 배도 고프고. 언니 언니, 쥬쥬 언니, 우리는 그냥 원래 예쁘니까 이대로 가자. 어머, 너도 그렇게 생각했니? 그래, 우린 그냥 가자. 그냥 있어도 예쁘거든. 랄랄랄랄랄라 짱! 어? 잠깐만 얘들아. 이번에는 샤샤랑 내가 먼저 할게. 우리는 메이크업도 못 받고 왔단 말이야. 응? 맞아 맞아 언니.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긴 한데. 그래, 알겠어. 이번엔 너희들이 먼저 해. 그럼 우리는 어떤 걸 해볼까? 짠, 짠, 짠! 우와, 여기에 정말 예쁜 손톱들이 많은데 한 장 한 장씩 넘겨볼까? 짠! 우와, 알록달록 정말 예쁜데? 나는 그럼 첫 번째 땡땡이. 어? 그럼 언니, 나는 두 번째 파랑 땡땡이.
그러면 나는 이 네 번째 하트 큐빅으로 하겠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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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나는 여기 말고 뒤엔 없나? 아, 여기 있다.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 난 이걸로 하겠어. 릴리릴리. 나는 뭘로 하지? 어디 어디 한번 볼까? 어머, 없네. 앞에 한번 볼까? 앞에도 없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는 이 핑크 색깔, 빨간 색깔이 들어있는 프렌치를 하겠어. 그럼 예쁘게 부탁해요. 자, 그럼 예뻐지는 매니큐어를 한 명씩. 아이린, 로사, 릴리, 샤샤, 쥬쥬 모두 예쁘게 네일도 완성이 됐어요. 우와, 손까지 예뻐지니까 이따가 연주할 때 아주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언니들, 근데 있지. 나 지금 너무 배가 고파. 이렇게 배가 고프면 이따 연주 잘 못할 텐데. 안 돼, 안 돼. 그럴 순 없지. 그럼 우리 달콤한 거랑 맛있는 걸 먹으러 가볼까? 가자. 자, 그럼 너가 좋아하는 마카롱을 한번 먹어볼까? 야호, 신난다. 그럼 마카롱 가게에 마카롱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둘러볼까? 우와, 알록달록 알록달록 예쁜 마카롱이 정말 많네. 아, 우와, 진짜 맛있겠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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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내 머리색이랑 내 치마색이랑 똑같은 이 주황 색깔, 이 오렌지맛 마카롱을 먹을래. 한번 먹어볼까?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우와, 달콤해. 진짜 맛있다. 언니, 언니, 언니도 빨리 와서 먹어봐. 그래. 그렇게 맛있어? 그럼 나도 한번 먹으러 가볼까? 슈. 우와, 정말 예쁘다. 이거 먹기에도 너무 아까운걸. 그래도 먹어야겠지? 나는 핑크 딸기맛 마카롱을 먹겠어. 냠냠냠냠냠냠. 아, 달콤해. 근데 우리 이 디저트로 모자라. 밥을 먹어야겠지? 어머머, 얘들아, 얘들이 어디 갔지? <laughs> 우리 찾고 있었어. 우리는 이미 맛있는 걸 먹으려고 여기에 와 있었지. 릴리릴리, 나도 그렇지. 우리는 뭐 먹을까? 보니까 밑에 스테이크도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어디 어디 어디? 김밥도 있고 샌드위치도 있고 햄버거도 있고 스테이크까지. 우리 이거 다 먹어야겠다. 그러면 나는 초콜릿을 먹어야지. 자, 들고. 그럼 얘들아, 먹을 건 내가 다 사올게. 기다려. 짜잔! 다 사왔지. 얘들아, 어서 먹어. 어머머머머, 릴리야, 엄청 많이도 사왔네. 이렇게 너무 많이 먹으면 이따 연주 못한단 말이야. 아이, 많이 먹을수록 힘이 더 나는 법. 괜찮아. 우리 이따 연주 잘할 수 있다구. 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거야. 냠냠냠냠냠냠냠냠. <laughs> 신난다. 드디어 시크릿 쥬쥬의 음악회 치링치링 치리링. 로사, 샤샤, 쥬쥬, 릴리, 아이린. 우리가 준비한 멋진 음악회 시작해볼까요? 야호! 오늘은 시크릿쥬쥬 연주회를 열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